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김해시 동상동에 있는 다가구주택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김해여고 동쪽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주민은 단독주택과 다가구주택 그리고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물건은 토지 팔십사 평, 건물은 백사십구 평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전면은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고 옆면과 뒷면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건물의 층별 현황을 보면 일 층은 계단실과 관리실로 되어 있고 이 층은 일 점 오 룸 한 개와 투룸 두 개로 총 세 가구가 거주할 수 있으며 삼 층은 이 층과 동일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사 층은 투룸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전체 여덟 가구가 거주를 할 수 있고 현재 임차인 내역을 보면 여덟 가구가 모두 거주할 수 있으며 공실은 없는 상태입니다. 건물의 구조상 문제는 없는 상태이지만 내부에 타일 깨짐 현상이 여러 군데 나타나고 있어서 입찰 시에는 좀 더 꼼꼼한 확인과 수리비를 충분히 감안하고 입찰가를 결정해야 되겠습니다. 감정금액은 팔억 팔천백만 원으로 현재 세 번 유찰되고 사 차가 진행 중인데 사 차 최저가는 반값인 사억 오천백만 원이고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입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오늘 물건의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팔 년 팔월로 약 칠 년 정도 된 준신축급 물건이고 보수적으로 수익을 계산을 해도 월 삼백이십만 원 정도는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물건으로 수익률도 괜찮은 물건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입찰 여부도 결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물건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현 소유주가 육억 사천오백만 원의 경매로 낙찰받았던 물건으로 다시 경매에 나온 물건입니다. 이렇듯 경매로 낙찰받아 대출금을 갚지 않고 임차인들에게 보증금을 많이 받은 후 다시 경매로 날려버리면 임차인들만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이런 사례가 자주 나타나고 있으니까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무리한 대출은 삼가하시고 적정한 대출을 활용해서 안전한 경매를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물건의 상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본건이 위치하는 곳이 여기고, 물건지에서 왼쪽으로 보시면 김해 여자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그 옆쪽으로 김해 건설공고와 김해 여자중학교가 위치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건지에서 오른쪽으로 보시면 롯데캐슬 가야 일 단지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롯데캐슬 가야 이 단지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건지에서 오른쪽 아래쪽으로 보시면 해성사 절이 위치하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김해 동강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이 위치한 곳이 여기고요. 이쪽 주변으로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 대략적으로 다가구 주택들이 아주 많이 있는 그런 밀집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주변 지역으로 거의 단독주택이나 다가구 주택이 많이 밀집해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오늘 물건도 임대 수요는 충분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일 층의 도면을 살펴보면 일 층은 모두 여덟 대의 주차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 자, 이쪽이 계단실로 보시면 되고 이쪽이 관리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층과 삼 층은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고, 이쪽 계단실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부터 이백일 호, 삼백일 호, 그리고 이백이 호, 삼백이 호, 왼쪽으로 이백삼 호, 삼백삼 호가 위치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쪽 붉은색과 초록색은 모두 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가운데 있는 이 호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룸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보시면 이쪽 거실로 들어가게 되면 방 두 개, 주방 겸 식당이 위치하고 있고 가운데 욕실이 위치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백이 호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들어가면 왼쪽으로 방 한 개와 오른쪽으로 거실 겸 주방이 위치하고 있고 그 옆쪽으로 욕실이 위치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백삼 호 같은 경우에는 이백일 호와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층의 도면을 보시면 이쪽 계단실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사백일 호와 왼쪽에 사백이 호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사 층의 투룸은 이 층이나 삼 층의 투룸보다도 구조가 조금 넓은 형태의 그런 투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내부를 한번 살펴보면 이쪽 현관으로 들어가면 맞은편 쪽으로 욕실이 위치하고 있고, 그 옆쪽으로 주방 겸 식당, 아래쪽으로 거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방 일과 방 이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테라스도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는 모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백이 호도 사백일 호와 동일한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이버에 나와 있는 매물의 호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이쪽 주변으로 해서 쭉 살펴봤는데 지금 이 물건이 오늘의 물건과 거의 비슷한 그런 형태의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독 다가구로 되어 있고 토지 면적이 이백육십오 평방미터, 건물이 사백구십 평방미터로 되는 사 층짜리 건물이고 남향으로 보고 있는 이런 건물들이 매매 호가가 칠억 팔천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물건 오늘 물건과 거의 비슷하니까 참고적으로 해서 비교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 감정평가 금액이 팔억 팔천에 감정이 되었으니까 약 한 일억 정도는 높게 평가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있는 다른 물건도 한번 살펴보면 이런 물건은 토지 면적이 오늘 물건보다는 조금 크고 또 건물의 면적도 조금 넓은 그런 상황입니다. 십억 삼천에 나와 있고 그 아래쪽에 보면 상가주택이 십일억의 매물이 나와 있는 그런 현황으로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자, 이번에는 물건지 주변으로 거래됐던 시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본건이 위치하는 곳이 여기고요. 여기 이 물건이 이천십팔 년 구월에 평당 천이십삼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맨 먼저 팔억 육천에 거래가 있었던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경매로 넘어가서 어, 다른 분이 경매로 육억 사천 정도의 경매를 받은 그런 금액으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대지 팔십사 평, 건물이 백사십구 평 되어 있는 이천십팔 년도에 건축이 되었던 물건인데 팔억 육천에 매매가 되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건지 주변으로 해서 거래됐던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이쪽 주변에 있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거래됐던 평당 팔백삼십팔만 원짜리 물건이 있습니다. 자, 이 물건을 한번 보시면 대지가 백오십이 평, 건물이 이백십육 평, 이천십이 년도에 건축되었던 이런 물건들이 십이억 칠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물건이 십이억 칠천에 거래가 됐던 물건이니까 오늘 물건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물건지 바로 이쪽에 있는 이 물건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거래되었던 이 물건 같은 경우에도 평당 팔백칠십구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칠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던 그런 내용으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대지가 팔십일 평, 건물이 백사십육 평 정도 되는 이천십사 년도에 건축한 건물이 칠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다는 점 참고를 하시고, 자, 물건에 생긴 내용은 이렇게 생긴 물건이 칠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익률을 한번 검토를 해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오늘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 층에 세 개 호실, 삼 층에 세 개 호실, 사 층에 두 개 호실 해서 모두 여덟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자, 지금 보시면 일 점 오 룸이 두 개, 투 룸이 여섯 개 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현황으로 파악을 하시면 됩니다. 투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오백에 월 사십만 원 정도로 책정을 했고, 일 점 오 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삼백에 월 삼십오만 원 정도로 책정을 하고 수익률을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여덟 개 호실을 합하면 보증금 삼천육백만 원에 월 차임이 삼백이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익률을 비교를 한번 해보면 감정가 팔억 팔천백만 원에 감정이 되었고 예상 입찰가는 사억 오천백사십이만 팔천 원으로 최저가를 기준으로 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서 취득세가 육백삼십만 원 정도가 나오고 월 수익은 삼백이십만 원, 연으로 계산하면 삼천팔백사십만 원의 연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자, 대출 비율은 예상 입찰가의 육십 퍼센트를 잡았고 대출 금액은 이억 칠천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이자율은 연 사 점 오 퍼센트를 책정을 했습니다. 자, 보증금이 삼천육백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월 대출 이자가 백일만 원 정도가 나오게 되고 연으로 천이백만 원 정도가 이자로 지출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보시면 실투자금이 일억 사천사백만 원을 투자를 해서 연 순수익이 이천육백만 원 정도의 순수익을 얻을 수 있고 수익률은 십팔 점 일삼 퍼센트가 나오게 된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익률은 대출 금액이나 대출 비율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 예상 입찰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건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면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사천칠백구십삼 번입니다. 김해시 동상동 천백이십삼 다시 이 번지에 위치하고 있고 다가구 원룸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토지 면적이 팔십사 평, 건물 면적이 백사십구 점 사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감정금액 팔억 팔천백만 원에 감정이 되었고 최저가는 현재 반값인 오십일 퍼센트 사억 오천백만 원에 사 차가 진행 중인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됩니다. 사 차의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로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자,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임차인은 모두 대항력이 없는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중간중간에 보시면 소액 임차인도 있고 이렇게 전세 보증금이 구천만 원, 뭐 오백만 원 걸려있는 이런 분들도 있고 보증금이 상당히 많이 걸려가 있어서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또 명도에 대해서 어려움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건물 등기부 현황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구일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등기고 말소 기준 등기 이후로 특별히 인수해야 되는 그런 상황은 없습니다. 임차권 등기를 해놓은 분이 세 분이 있네요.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김해시 동상동에 있는 다가구주택 물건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물건은 토지와 건물의 면적이 관리하기가 적당한 크기입니다. 너무 많은 가구가 있어도 힘들고 또 가구수가 너무 적으면 수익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정도의 크기는 적당해 보이는 크기입니다. 그리고 다가구주택은 대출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입찰하기 전에 대출도 꼼꼼하게 알아보고 입찰을 해야 되겠습니다. 가끔씩 대출이 안 나와서 미납하는 사례도 있어서 보증금을 몰수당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경우가 생기지 않도록 충분히 검토를 한 후 입찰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다산경매는 대출과 관련해서도 입찰 전에 미리 확인을 하고 입찰 여부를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대출 부분에 대해서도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